엔지니어야.
엔지니어가 뭔 뜻이야?
지금 저희는 웨이트장이 있는 체대로 가고 있습니다. 여기는 체육대학입니다. 여기서 수업도 듣고 다른 부들 훈련장이 있고 우리 웨이트장도 있고.
문자님 통과하세요.
알았어. 알았어. Good morning, good morning. Good morning. Good morning.
상당히 화가 많이 나신 것 같은데.
화이팅! 내가 보고 있다! 화이팅!
아, 경희대로 오세요.
상당히 화가 난 표정. 상당히 표정이거든요.
리얼 힘들어. 하나도 안 힘드네요.
다음 턴 기분이 어떠세요?
죽고 싶어요. 설레고 그냥. 오늘은 이게 작은 거라는 점. 원래 더 많은 거.
오늘 약간 작다는 거.
지금
오늘 축소판이라는 거. 선생님!
별거 없네, 별거 없네.
여기서 주무시면 안 돼요.
아, 별거 없다. 점점 없다.
상당히 힘들어 보이시는데. 네? 상당히 힘들어 보이시네요.
즐겁습니다.
이제 다음 턴을 앞두고 계신데 상당히 즐거워 보이시는데요.
아, 즐거워 보여요?
네. 오, 표정이 긴장을 하나도 안 하는 표정인데?
네?
아, 이제 다음 턴 오셨는데, 다음 턴에 오셨는데 어떻게 생각하세요?
네? 긴장 이빠이 돼요.
긴장이 돼요?
네.
잘할 거라 믿어요.
2 hours later.
자, 웨이트 끝나고 운동장 5바퀴. 강은이 형 같이 가요. 아, 운동하고 싶다. 아. 강은이 형 카메라 의식. 카메라 의식. 아, 이거 브금 달려라 하니 딱인데.
달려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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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니.
진짜 운동 힘들어?
가볍지 뭐.
부족해?
어?
부족해?
아, 야간에 운동해야 되겠다.
오늘 야간 없는 날인데 운동하려고? 형은요?
아, 맛있어?
아, 운동이 끝났습니다.
밥 먹자.
아, 밥 먹자.
야, 봐봐, 봐봐, 봐봐.
아, 밥 먹자. 운동만 했어. 야, 씨. 지금 저희는 수업을 갑니다. 자, 거의 모든 수업은 여기서 한다고 보면 됩니다. 근데 일단 비대면 수업이 많기 때문에 물 좀 하나 가져올 걸. 일찍 끝나겠지? 1시간, 1시간 반? 수업하고 오겠습니다.